인디안 기우제라고 하는 말이 있지요. 미국의 애리조나 사막 지역에 분포한 인디안 부족 가운데서 호피 부족이 있습니다. 이 호피 부족은 비가 오지 아니하면 기우제를 지내는데, 놀라운 것은 기우제를 드리게 되면 백발백중 백 퍼센트 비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정확히 백 퍼센트의 신뢰도를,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아시는 대로 기우제를 비가 올 때까지, 비가 내릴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포기가 없다, 끝까지 하는 것이지요. 성광가족 여러분, 인디안들도 기우제를 비가 내릴 때까지 한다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중단하고 기도를 포기하고 기도를 그만, 이제 다 했다, 그리고는 툴툴 일어서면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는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디매오는 여리고성의 길거리 거린이었습니다. 그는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그야말로 시각장애가 있었으니 우리네 시쳇말로는 길거리 각설이, 여리고 길거리 각설이 정도, 맹인 각설이 정도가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름, 이 이름 가운데서 바, 바라고 하는 이 말은 아람어로 아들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디매오 그러면 디매오의 아들이 됩니다. 한편 디매오라고 하는 이 말에도 뜻이 있는데, 이 말은 불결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결국 바디매오라고 그러면 불결함의 아들, 좀 이 속된 말로 하면 더러운 거지 엑스엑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결하다, 가까이 하기 싫다 그런 의미에서 바디매오라고 갖다 붙인 거예요. 참으로 더러운 거지 엑스엑스야 이렇게 불렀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대했는지를 아주 쉽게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멸시, 그 천대, 참으로 그것 얼마나 그 욕지거리 들어가면서 얼마나 견디기가 어려웠겠습니까? 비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를 받는 소수 주인공 가운데 한 사람이 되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그의 이야기를 이 마가복음에서 기록을 할 때, 사실 마가복음에는 이 바디매오 말고도 이적의 주인공, 치유를 받았던 사람들 여럿 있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이름이 기록된 유일한 사례, 그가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소개하는 유일한 사람이 마가복음에서 바로 이 이야기, 이 사건입니다.
이것은 그의 치유가 얼마나 강인했나, 그의 치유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그것이 사람들 기억 속에서 얼마나 뚜렷하게 각인이 되어 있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이야기이죠. 그가 예수님을 만난 것은 예수님께서 당신 공생애의 종반 치달아 갈 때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그래서 수난 그리고 또한 죽음의 장소 그 예루살렘으로 향하실 때 그때였었습니다. 그 중간 잠시 여리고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는데, 이 예루살렘에서 나가는 그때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마가복음을 그 지리적 배경 혹은 아니면 예수님 활동 무대를 기준으로 해서 본다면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즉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팔 장 이십육 절까지가 일 부, 그리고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십 장 오십이 절까지는 이 부, 그리고 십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는 삼 부에 해당이 됩니다. 일 부의 무대는 백 퍼센트 갈릴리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활동하셨는가, 그것을 기록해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 참으로 많은 민초들을 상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 가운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유대인도 있고 이방인들도 있고 했었습니다. 이 부의 무대, 갈릴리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겨가는 도중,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도중을 배경, 그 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때 그 유명한 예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수난을 예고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죽겠다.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다. 그리고 이때는 주로 제자들, 제자들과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부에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 예루살렘에서 마지막 생을 보내시는데, 이때는 거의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어떤 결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전이다라고 해서 총칼을 들고 싸우는 그런 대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대결이 주로 나타나는 말씀의 결투를 벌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 가운데서 이 부, 이 부의 가장 마지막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그 예수님의 일행은 여리고 성을 들르셨습니다. 잠시 쉬셨다가 그리고는 다시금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는데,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달의 도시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낭만적인 그런 이름이지요.
예루살렘으로부터 해서 북동쪽으로 약 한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직선 거리로는 예루살렘으로부터 해서 이십사 킬로미터여 정도, 그러나 길, 길을 따르면 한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요단강가에 있는 오아시스 지역에 위치한 도성입니다. 해수면보다도 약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아래에 있는, 그래서 어쩌면 지구상에서 가장 고도가 낮은 지역에 있는 고대 도시, 그리고 지구 역사 가운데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도시 종려나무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 옛날 출애굽을 했을 때 이집트를 탈출하여서 광야를 지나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여호수아의 지도를 받아서 제일 먼저 가나안 땅 가운데서 이 여리고 도성을 함락을 하고 거기에 정착을 하고 했던 도시가 또한 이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의 눈먼 각설이 이 바디매오의 치유 이야기는 또 다른 여리고의 세관장 삭개오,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특별한 은혜를 입었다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상기시키기도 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많은 사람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죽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비장한 마음의 채비, 예수님 당신 스스로도 비장한 마음의 채비를 가지고, 그리고 또한 제자들 그들에게도 마음 채비를 시키면서 이것은 그냥 보통 일이 아니다, 이것은 죽음을 불사르는 그런 일이다, 단단히 일러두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죽음의 소굴을 향하여서 여리고를 떠나는 예수님과 제자, 그리고 거기에 또 많은 군중들이 따라붙어서 북새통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무리들 가운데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서 저 북쪽 지방 갈릴리로부터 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많은 순례객들, 그들이 있었고, 그들 가운데 예수님 일행과 뒤엉켜 있는 이런 상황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을 나가는데 때마침 길거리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여리고 맹인 각설이 바디매오였었습니다. 그때 이 바디매오는 나사렛 출신 예수님, 나사렛 사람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 이야기 귓가에 스쳐 지나가는 그 순간을 놓치지를 않습니다. 나사렛 예수시라고. 그리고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갑자기 냅다 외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좀 보아주세요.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자신에게는 그야말로 절박한 소원의 발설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 군중들, 그들의 귀에는 그 소리가 그야말로 역겹게 들렸습니다. 그는 불결함의 아들, 그야말로 더러운 거지 엑스엑스에 불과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저 더러운 거지 엑스엑스, 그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불쾌하게, 무엄하게, 예의범절 없이 그렇게 소란을 피우다니. 무엇보다도 인파로 인하여서 밀치고 밀리는 그런 판이라 상황도 예수님 발걸음 잠시의 멈춤도 허용하지 않는 그런 여건인 듯 보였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잠자코 있어, 조용히 해, 떠들지 마, 말하지 마 만류합니다. 꾸짖습니다. 극구 그의 입을 닫으려고 할 만도 했습니다. 하지만 바디매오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럴수록 그는 더더욱 큰 소리 외쳐댔습니다. 본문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성관가족 여러분, 부르짖음은 기도입니다. 부르짖음이 기도입니다. 절박한 부르짖음이 바로 기도입니다. 두 번이나 두 번이나 연속해서 외쳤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두 번이나 외쳤다는 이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이 고스란히 기록하고 있는 것, 그것은 예수님을 향한 깊은 신뢰 뿐만 아니라 눈뜨고 싶은 절박함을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눈뜨게 할 수 있는 분, 예수 외에는 답이 없다, 그 절박함, 내가 눈을 뜨고 싶다라고 하는 그 절박함, 신뢰와 절박함입니다. 하지만 꾸짖음과 만류에도 불구하고 더욱 큰 소리로 외친 이 바디매오의 태도에는 교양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상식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예의, 예절, 예의 범절 뭐 이런 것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막무가내, 그야말로 막무가내. 적어도 이 순간만은 그랬습니다. 그만큼 그 소원은 간절했던 것입니다. 마침내 이 간절함은 예수님께 전달이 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기대하고 최소한의 예의 범절, 최소한의 상식 기대했던 것, 그것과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그 간절함, 그 절박함을 먼저 보셨습니다. 때로는 간절함 곧 절박함이 교양, 상식, 예의 이런 것들보다 먼저인 것입니다. 뭔가 강렬한 염원의 파장을 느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불러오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곧바로 그 말씀이, 예수님의 그 의중이 이 사람 바디매오에게 전달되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안심하고 일어나라. 용기 내라 그 말입니다. 용기를 내어서 일어나게나. 예수님께서 너를 찾으셔, 예수님께서 너를 부르셔, 이제 우리가 너를 예수님께 인도할 거야. 얼마나 듣고 싶었던 말이었을까요? 얼마나 들으려고 기다렸던 말일까요? 나를 붙들어서 인도해 줄 그 누구, 나를 붙들어서 예수께로 인도해 줄 그 누구, 안심하라, 용기를 내라. 얼마나 듣고 싶었던 말입니까? 그는 흥분한 나머지 겉옷을 챙기는 것도 잊어버립니다. 아니, 겉옷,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체면이 필요하지요. 격식도 필요하고 양식도 필요하고 상식도 필요하고 예의 범절도 필요하지요. 옷 매무새도 갖추어야지요. 그런데 예수님께 지금 나아가는 그의 절박함에는 옷까지 챙길 겨를이 없습니다. 겉옷 챙길 겨를이 없습니다. 격식 갖추고 시간 보낼 그런 마음, 그런 여유 없습니다. 예수님께 가는데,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데, 예수님이 나를 불러주시는데 흥분한 나머지 겉옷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본문 오십 절 말씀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서둘러 일어서느라. 겉옷 챙길 겨를도 없었던 것입니다.
바디매오의 행색을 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는 첫눈에 그가 뭘 원하는지 이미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물으십니다. 본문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계속 이어지는 본문 오십일 절 그 이하의 말씀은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성경은 굳이 맹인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맹인이라는 이 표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사람에게 제일 절박한 것이 무엇인지, 그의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것을 대답을 예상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암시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시면서도 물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내면에 있던 그 바람을, 그의 소원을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발음해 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의 소원을 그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흔히 이와 같은 유도적 질문을 종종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떡이 얼마나 있는지, 언제부터 귀신 들려서 경련을 하고 넘어지는지 예수님께서 모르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분께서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떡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언제부터 귀신 들려 경련했는지 그걸 모르겠습니까? 몰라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소원을 아뢰는 자에게 입을 열게 하시고, 입을 여는 그 과정 가운데서 예수님과 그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되고 용기를 얻고 용기를 주어서 마침내 그 입술로 신앙 고백을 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입을 열어야 할까요? 기도는 텔레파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어떤 편한 그런 어떤 마음의 생각이 짱 하고 전달되고 텔레파시가 되어지고 그래서 나의 원하는 대로 소원대로 쭉쭉쭉 이루어지는 것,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귀에 들리시는 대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행하리라. 하나님 귀에 들려야 합니다. 들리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무슨 이야기입니까? 입을 열어야 한다는 거예요. 발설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의중, 우리의 말, 우리의 의도를 그분께 아뢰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분이 모르셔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아뢰일 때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아뢰는 것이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아뢰는 것이 주님을 향한 신뢰 고백이 된단 말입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마찬가지로 이리하여서 바디매오는 자신의 소청을 밝힙니다. 밝혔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의 소원을, 그의 소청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믿음을 드러내게 된 셈입니다. 소청에는 들어주시는 분을 향한 신뢰가 담기는 법입니다. 그분은 들어주실 수 있는 분이니까 아뢰는 거지요. 들어주실 수 있는 분에게 불쌍히 여겨달라고, 눈을 뜨게 해달라고, 고쳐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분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인 줄 알기 때문에 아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아뢰어야 합니다. 입을 열어 청하여야 합니다. 발설해야 합니다. 나의 목소리를 주님께 들려드려야 하고 나의 신음을 그분께 들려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믿음을 확인하신 그 연후에, 그로 하여금 발설의 고백, 신앙 고백을 들으신 그 연후에 비로소 예수님께서는 치유의 선언을 하십니다. 본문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바디매오가 즉시 보게 되었음은 물론입니다. 나아가 그는 예수님을 따라서 길을 나서기까지 하였습니다. 가라! 예수님은 가라고 그러셨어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오고 있습니다. 가라, 네 믿음이 구, 구, 너를 구원하였다. 눈 떴으면 됐잖아요. 그런데요, 가지를 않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길을 나서게 되는 거더란 말입니다. 바디매오는 비록 길거리의 거린이었으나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정말로 도리가 뭔지 아는 사람, 볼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는 예수님 감사로 예수님을 뒤따릅니다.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의 소청이 응답되었을 때 그는 이기적인 자신의 길을 훌쩍 떠나버리고 그렇게 걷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발걸음을 돌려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왔습니다. 요구에서 시작했어요. 비록 요구에서 시작했지만 그러나 감사로 발전하였고 결론적으로 그는 충성으로 끝을 맺었던 것입니다. 길거리에서 소란스럽게 외치면서 그 자신을 만류하던 이들, 그들을 아랑곳하지 않던 그의 막무가내 기도는 가히 주님을 향한 찬송, 찬미와 다름이 없습니다.
그의 막무가내 기도, 아니 주님을 향한 찬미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들어주실 때까지 아멘입니다. 응답 올 때까지 할렐루야입니다. 이러거나 저러거나 어쨌건 제 기도는 미리부터 감사요, 감사입니다. 외국의 어느 자전거 경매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날따라 많은 사람들이 경매장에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전거를 싼 값에 살려고 경매에 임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 어른들이 대부분 자리에 앉아 있어요. 제일 앞줄에 그 어른들 틈바구니 속에서 조그마한 꼬마 하나가 손에 지폐 한 장을 들고는 제일 앞줄에 똘망똘망한 눈을 크게 뜨고는 앉아 있었습니다. 그 소년이 쥐고 있었던 지폐는 오 달러짜리 지폐 한 장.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매가 시작되자마자 이 제일 앞자리에 앉은 소년은 제일 먼저 손을 번쩍 뜨고는 그리고는 큰 소리로 여기 오 달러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곧 옆에서 십 달러, 이십 달러, 이십오 달러, 삼십 달러. 그 자전거는 그 사람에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경매는 이루어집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계속해서 경매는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이 소년은 계속해서 제일 먼저 손을 들고는 여기 오 달러요, 여기 오 달러요. 매 경매가 이루어질 때마다 여기 오 달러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자전거는 계속해서 다른 사람에게 낙찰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경매사가 안타까워서 이 소년에게 한마디 해줬어요. 얘야, 자전거를 사고 싶거든 오십 달러나 혹은 칠십 달러를 불러야 돼. 저에게는 돈이 없어요. 아저씨, 제가 가지고 온 돈은 이 오 달러가 전부예요. 그러면 집에 가서 엄마에게 돈을 더 달라고 하거라. 돈을 얻어 오거라. 안 돼요. 우리 아빠는 실직당했고 우리 엄마는 아파서 지금 누워 있어요. 그런데 내 동생이 자전거를 가지고 싶대요. 내가 동생에게 그리고 엄마에게 자전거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저금통 다 털어서 나온 게 이 오 달러예요. 엄마가 동생에게 자전거 사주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동생에게 사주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지켜야 해요. 경매는 계속 진행되었지만 이 소년은 자전거를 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기죽지 않고 계속해서 오 달러, 오 달러를 외쳐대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흐르자 이 꼬마 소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른들이 하나둘 이 소년을 주목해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의 마지막 자전거가 경매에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날 나온 자전거 가운데서 제일 좋은, 가장 비싼 자전거였습니다. 자, 최종 경매에 들어갑니다. 이 제품을 사실 분은 값을 불러 주십시오. 경매사가 경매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와 동시에 또다시 여기 오 달러요. 이 소년은 여전히 제일 먼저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이전의 씩씩함은 없었어요. 이전의 힘은 없었어요. 풀이 죽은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였습니다. 순간 이 경매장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다른 값을 부르지를 않았습니다. 오 달러입니다. 더 지불한 사람 있습니까? 다섯 살 동안 다른 가격을 불러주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 자전거는 여기 이 꼬마 신사의 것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사람들은 모두 다 팔짱을 끼고 긴장한 채 경매사와 그리고 그 소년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 자전거가 소년에게 낙찰되었다라고 하는 경매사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환호가 나고 장중에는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은 일제히 그 소년에게 나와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어깨를 두드리고 그리고는 포옹을 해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기도는 우리 주님께 여기 오 달러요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명령을 듣고 싶지 않으십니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주님이 가라 하시니 즉시 눈이 뜨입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니 제 발걸음 절로 주님 뒤를 쫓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니 그야말로 시시때때로 우리 입술은 주님 은혜, 주님 사랑, 주님 능력, 주님 응답을 떠벌립니다. 주님께 가라 가라는 응답의 주인공이 되는 성광 가족이 되십시다. 막무가내 여도 좋습니다. 우리 주님께 여기 옷 달라요 라고 외치는 성광 가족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음성의 응답 주인공들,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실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내어미는 것은 그야말로 막무가내 오 달러짜리밖에 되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막무가내 오 달러짜리가 우리 주님의 보좌를 흔들고 우리 주님의 마음을 흔들고 붙잡고 우리 주님의 거룩한 시선을 끄집어 당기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